아니, 올리브영에 또 귀여운 게 나왔다고? 무려 모레모와 미피의 만남. 이건 못 참지. 바로 개봉해볼게요. 풍부한 단백질에 풍성한 탄력 거품까지 손상모 deep clean care super repair 샴푸. 미피 마켓백이 증정되는데 사이즈도 큼직하고 그래픽이 너무 귀여워요. 이거 제일 먼저 챙겨야 돼요. 모발 가득 진짜 진한 영향을 줘서 기적 같은 부드러움이 느껴지는 헤어 트리트먼트 미라클 투 엑스. 스트링 파우치 사이즈도 넉넉하고 디자인도 귀여워서 완전 소장각이에요. 십 초면 물미역이 완성되는 워터 트리트먼트 미라클 텐. 여기엔 미피 손거울이 증정되는데 와, 이거 너무 귀엽죠? 입체적인 미피 손거울이라니 이건 무조건 사야 해요. 고데기 맨날 쓰는 사람? 이거 필수! 여름 보호하고 단백질은 충전해주는 리커버리 밤 비. 귀여운 포켓 파우치랑 미피 키링이 함께 구성됐어요. 증정품이 쏙쏙 들어가는 작지만 알찬 사이즈. 끈적임 없어서 요즘 딱 쓰기 좋은 프로 리페어 헤어 에센스 피오니 플로럴. 여기엔 미피 헤어핀 증정되는데 입체적인 헤어핀이라 소장가치 가득해요. 모레모 헤어케어 제품들 든든하게 쟁였더니 이렇게 귀여운 미피 굿즈도 생기고 품절되기 전에 빨리 구매하세요.